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군에 입대를 했죠. 그래서 장교를 한 28년 하고 전역을 했습니다. 뭐 중령 다음 그냥 공군 대령으로. 예.
치열하게 살았던 지난 30년. 그러나 늘 가슴 한켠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잊지 않았습니다.
언젠가는 하여간 그 고향에 와서 하고 싶은 일들을 좀 하면서 지내보겠다는 게 꿈이었었어요.
어린 시절의 꿈을 하나씩 이뤄나가는 지금 그는 이제야 비로소 삶의 만족과 행복을 얻었습니다.
자, 대밭에 한번 가볼까요?
대나무 맞죠?
예, 오늘의 별미가 있어요. 한번 따라 보세요.
깊은 밤 숨겨진 별미를 찾아 대나무 숲에 도착한 두 사람. 별미를 맛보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는 딱 하나, 곧은 절개의 대나무뿐인데요.
넘어갑니다.
그러다 다친다 깨주시며 넘어간다 넘어간다. 그렇게 무엇을 쓰려는지 도통 감은 안 오지만 공들여 자른 대나무도 준비됐겠다. 오늘 별미의 풍미를 더해줄 대나무 잎까지 따면 재료 준비 끝!
아, 잎만 가져가요? 뭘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?
나무들이 서 있는 각도가 다 그 방향을 흐트러뜨리기 때문에 저쪽 한 번만 비춰보실래요?
이제 남은 것은 불빛이 비춘 방향으로 길을 만들어가는 것뿐. 사방을 분간하기 힘든 넓은 대나무밭. 이렇게 던진 대나무들이 길잡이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
여기 나무들 간가지가 대밭도 넓다 보고 높고 낮은 데 있으면 들어갔던 길로 다시 찾아 나오기가 힘들 정도로 길을 잃어버리는 수가 있어요.
아.
그렇게 무사히 대나무 운반의 미션을 완료한 두 사람. 별미 준비는 이제부터 시작이다. 공들여 세척한 대나무 마디마다 알맞은 크기로 잘라 준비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는 달걀에 풍미를 더해줄 대나무 잎을 함께 싸서 대통 안에 넣는데요.
오, 쏙 들어가요, 사이즈가.
마지막으로 뜨거운 열기 주체 못하는 가마솥 안으로 그대로 직행하면 요리 끝!
저렇게 쪄먹나요?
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별미 맛 볼 수 있을 거예요.
남은 것은 인고의 시간을 견뎌내는 일뿐. 아, 언제 되는 거야? 아, 배고파. 기다림 끝에 낙이 온다. 오랜 시간 묵묵히 가마솥 안에서 수행 마친 대통. 드디어 귀한 그 자태 드러내는 순간 빛보다 빠른 손돌림으로 요령껏 속살을 벗겨내는데요.
오, 색깔이.
그리고 환상의 군비 자랑하는 묵은지 일발장전 발사!
아니,
아이고, <laughs> 기름도 갖고 뜨거워.
대나무 향이 아니라 그냥 약간 짭짤한 맛이 나네요.
아, 한 입에 넣어요, 왜.
이 맛은 우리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이죠.
어.
예.
어.
참을 수 없는 유혹에 결국 무단 침입을 시도하고만 강아지.
아유, 아유, 그래, 이 맛이야, 이 맛. 아유, 껍질도 맛있어.
강아지 뭐 맛있는 거 아나 봐요.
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
아.
맛있는 음식으로 입이 즐거웠으면 이제 몸이 즐거울 차례. 가마솥에 남은 검은 물의 정체는 뭘까요?
오랫동안 끓이면은 이 대나무에서 진액이 흘러내려요.
대나무에 좋은 성분만 남았다는 진액, 이 귀한 걸 그냥 버릴 순 없겠죠. 지친 일상의 피로를 푸는데 반신욕만큼 좋은 게 또 있을까요?
아, 넘쳐요.
아, 뭐예요? 빨리 들어오지.
선생님, 근데 이거 저한테 좀 작은 것 같은데요?
아이고, 나는 뭐, 안 좁은 줄 알고. 아, 몸에 좋으니까 들어와요.
와.
우리 자연 PD 또 벗는다. 그리고 들어간다. 아이고, 넘친다 넘친다.
야, 엉덩이 그러네요.
물 넘쳐.
물이 자꾸 빠지는데요?
<laughs> 뭐, 물이 너무 많은가?
물이 너무 많아.
살이 너무 많은가? 이 대나무 진액이 이 피부 미용, 각질 제거에 좋다고 그래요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내 피부가 좋은 것 같지 않아요?
아유, 피부보다 몸매요.
이야. 알피기 매끈해요.
유쾌한 두 남자의 하루가 그렇게 저물어갑니다.